예, 이곳은 영암에 있는 양장리수로입니다. 이 양장리수로는 영산강 줄기, 거기에 샛수로, 가지수로에 해당되는데요. 해마다 한 번씩 들립니다. 근데 올 때마다 저 아래쪽에 좀 하류권이죠. 그쪽에 앉았었는데 요즘에 이곳에서 씨알 좋은 붕어들이 좀 나왔다고 해서 올라왔는데 날씨가 도와주질 않습니다. 지금 이 수로 수심은 한 1m에서 1m 20까지도 나오는데 요 앞쪽 골짜리가 조금 깊습니다. 수초는 뭐 갈대고요. 거기다가 갈대가 뭐 저 수로 전역을 뒤덮고 있고, 그 틈 사이사이에 이제 부들이 조금씩 있습니다. 그래서 부들 사이에서 지금 붕어가 입질을 하는 것 같은데, 날씨가 춥다 보니까 이 산란 붕어들도 나왔다 싹 빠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깊은 데로 다 들어갔고, 글쎄요. 오늘은 나오겠죠. 참 바람 심합니다. 아이고, 이것도 이런 바람에 뭐 낚시 되겠습니까? 그냥 앉아만 있는데요. 가끔가다 이제 블루길이 한 번씩 건드리는데, 채봉은 없습니다. 지렁이만 따먹고. 5시 반인데도 아직 해가 저렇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. 해 엄청 길어졌네요. 아유, 이렇게 뭐 입질도 없고 바람 많이 불고 가서 저녁에나 해 먹어야 되겠습니다. 아이, 참 바람 징그럽습니다. 아주. 아이고, 지렁이 통도 닫아놓고.
어디 보자. 아이고, 바람. 아우. 자자자자. 자, 우리 텐트입니다. 예. 이렇게 쌀도 씻어서 지금 딱 준비해 놨고, 국 끓일 거 다 준비해 놨습니다. 까치까치카. 자, 붕어 입질 없으면 사람 입질하지요. <laughs> 아, 참말로.
내일 12시 돼야 바람이 좀
빵꾼들. 자, 케미 교체 완료하고 밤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워낙 여기는 밤낚시가 잘 안 되는 걸로 알려진 곳이라 어떨까 모르겠네요. 예. 바람이 좀 약해지긴 했는데 아직도 꽤나 붑니다. 이 바람이 멈추면 또 내일 아침에 얼음이 올 것 같아서 이렇게 걱정이 되거든요. 아, 참 이래도 걱정 저래도 걱정. 아, 요번 출조는 왜 이런가 모르겠습니다. 예, 1월 14일 새벽 5시 30분입니다. 어제 밤에 한 10시 좀 넘도록 앉아 있었는데요. 뭐 입질이 전혀 없었고요. 이렇게 들어가 쉬고 이제 나왔습니다. 오늘은 다행히 수로가 얼지를 않았습니다. 지금부터 한 7시까지 요 시간이 제일 기온이 떨어지는 시간이라 요 시간에만 안 얼면 오늘 오전 낚시할 수 있을 텐데요. 지금 기온이 상당히 차갑습니다. 떠놓은 물은 다 얼었거든요. 예, 아침 7시입니다. 날이 서서히 밝아오고 있는데요. 이건 뭐 진짜 말뚝입니다. 꼼짝을 안 하는데. 아, 참 징그럽습니다. 예, 이제 낮케미로 모두 교체했습니다. 아침 식사도 끝냈고요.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찌만 바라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오늘 벌써 3박 했는데 붕어 코빼기도 못 봤습니다. 에? 붕어요, 붕어! 붕어인데 이게 뭐 이게 5치가 나오냐?
예. 이야, 이게 진짜 뭐야. 야, 너 뭐냐 이거. 응? 붕어 맞는데 이게. <laughs> 세상에. 야, 아이고야, 진짜. 17cm네, 17cm. 알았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, 빼줄게. 움직이지 마, 가만있어라. 자, 아이고, 고생했다. 예, 이거 내려온 지 3박하고 4일째 반에 날씨가 제일 좋습니다. 아직까지 기온은 차가운데요. 바람 그렇게 불지 않고 또 뭐 해도 지금 났습니다. 이렇게 구름이 싹 걷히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햇빛이 좀 비치고 있고, 요 상태대로 오전 지나면 그래도 붕어 얼굴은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찌도 지금 깜빡깜빡해서 카메라 잡아놨는데 움직이질 않네요. 매 미치겠네. 예, 붕해입니다. 6치짜리. 아휴, 야, 이거 어떡하냐 이거. 너 이런 놈이 나오냐. 6치짜리, 6치. 이야. 자, 그래도 붕해, 붕해. 에휴, 야, 어떻게 이런 게 나오냐 그래.
예, 12시가 다 돼가면서 바람이 좀 불기 시작하네요. 근데 어제만큼 그렇게 강한 바람은 아니고요. 날씨도 상당히 따뜻합니다. 오늘은 좀 기대가 되는데 아직까지는 뭐 이렇다 할 조건은 없습니다. 잔챙이 붕어 두 수만 낚았고요. 근데 건너편에 아침에 들어오신 분이 월척붕어 두 수를 잡아냈거든요. 저희가 앉은 곳이 뭐 그렇게 자리가 나쁜 것도 아닌데 이쪽에서는 아직 붕어 나오질 않았고요. 다만 요 위쪽 아래쪽에 우리 조우님께서 어제 한 37, 8 정도 된다는 붕어 바람까지 끌어올려 놨다가 들어올리지 못하고 떨어뜨렸는데요. 뭐 그런 붕어도 이제 나올 것 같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끌고 가냐. 에헤, 다 따먹었네. 이렇게 그냥 싹 따먹을 정도로 이렇게 돼버렸는데, 참 이게 붕어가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 블루길 또는 살치인데요. 뭐가 됐든 어쨌든 찌가 움직이는 것이 고맙습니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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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진 않아도 한 마리 걸었다. 월척은 안 돼요? 와, 9치? 9치도 안 될 것 같은데? 아이고야, 진짜 너 보기 어렵다, 씨. 아, 참말로. 야, 왜 이렇게 보기 어렵냐, 그래. 예, 일찍 케미 교체 완료했습니다. 제발. 그만 멋지게 한번 불러주기 바랍니다. 8치 25cm인데요. 그 붕어 한 수가 그래도 살망을 담그게 하네요. 어차피 내일 아침에 방생은 하겠지만 일단은 보관은 합니다.
예, 지금 시간이 8시입니다. 참, 해 떨어지면서부터 기온이 급강하기 시작하더니 지금 떠놓은 물에 다 얼음이 잡혔습니다. 영하권으로 떨어졌다는 얘기인데요. 내일 새벽에 한 영하 4도 이렇게 떨어지면 또 수로가 올 것 같은데, 참, 날씨 오늘 참 좋다 했더니 또 이런 게 변수가 생기네요. 예, 1월 15일 새벽, 예, 2월 15일 새벽 6시가 조금 지났습니다. 어제 밤에 9시 한 반쯤까지 낚시를 했는데요. 입질 딱 한 번 받았습니다. 딱 한 번 받아서 허챔질 했는데, 입질은 그 붕어 입질 같았었는데 지렁이만 따먹고 도망갔거든요. 그 블루길 입질 같지 않았었는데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만 전체적으로 입질이 없었습니다. 요 위에 광주 사시는 두 분은 아예 케미도 꼽질 않았을 정도로 밤낚시가 안 된다고 포기를 하셨고요. 저하고 우리 조고무님하고 둘이는 그나마 낚시 좀 했습니다만 뭐 이렇다 할 입질이 없이 그냥 지나가 버리고, 지금 나와서 케미 새로 꼽아서 시작했는데요. 글쎄요, 좀 될라나. 예, 낫케미로 전부 교체했습니다. 입질 없네요 정말. 근데 오늘 날씨가 전국적으로 비나 눈 소식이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도 구름이 잔뜩 꼈습니다. 해가 나서 좀 수온이 좀 올라가야 그나마 입질이 있을 텐데 오늘 뭐 이 상태로 봐가지고는 입질 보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야, 안 돼요? 턱걸이지?
아유, 턱걸이 되겠네.
그치? 아, 딱 턱걸이 월척 축하합니다.
아,
아이구야.
방에 둬야지. 방 더.
네, 예, 9시가 넘었는데요. 역시 꼼짝도 안 하네요. 이게 날씨가 뭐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것처럼 이렇게 잔뜩 껴 있다 보니까 뭐 붕어가 들어온 것 같지 않습니다. 이거 양장리수로 2박을 했는데요. 8치 한 수, 그리고 뭐 6치 정도 되는 거 2수 해서 붕어 얼굴은 겨우 봤습니다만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. 작년만 해도 저 아래 하류권에서 그래도 허리끝까지는 봤는데 요번 추위 때문인지 붕어들이 싹 빠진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 철수를 하겠습니다. 철수하고 소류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